안녕하세요. 김도훈 채널의 김도훈 프로입니다. 이번에는 비시즌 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슬라이스 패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골프를 치시는 분들의 거의 한 70% 이상은 이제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초보자 분들, 골프 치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거의 슬라이스 패턴을 갖고 계시는데, 이번 겨울을 통해서 좀 그 슬라이스 패턴을 좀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슬라이스를 나게 되는 원인을 좀 잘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. 슬라이스에 나오는 패턴을 우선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, out-in 궤도로 헤드가 내려와야 슬라이스가 만들어지고, 두 번째는 이 페이스의 모양, 헤드가 열려야 슬라이스가 가능합니다. 골프채는 생각보다 내 몸의 중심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공을 날려보내는 운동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내 눈 위치에서 공을 맞추는 데 집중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옆에서 보셨을 때 그냥 이게 찍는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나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고치려면 좀 어떤 패턴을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, 내가 백스윙에서는 몸의 회전과 같은 방향이라기보다는 조금 어긋나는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. 골프 스윙은 항상 그 어긋남의 연속이거든요. 백스윙 올라갈 때는 내 몸의 회전과 약간 멀어지듯이 바깥으로 가셨다가 다시 다운스윙 때 내 몸의 회전과 함께 다시 in으로 들어와야 돼요. 그러면 두 가지의 이 회전이 만난다. 몸은 우양우 좌양좌죠. 팔은 위에서 뒤로, 위에서 앞에서 뒤로, 이 두 가지의 회전이 만나면 백스윙 때 바깥으로, 다운스윙 때 다시 안으로, 이렇게 계속 돌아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슬라이스를 방지를 할 때는 결국 생각보다 낮고 크게 옆으로 빼서 다시 크게 그림을 그려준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오셔야 생각보다 이 궤적이 안정적으로 내 몸의 회전과 약간 이렇게 어긋남이 생기기 시작해요. 같이 다니면 이런 느낌들이 나요. 네, 내 몸의 회전과 같이 다니면 지금 클럽 이런 느낌들이 나고, 반대로 다니면 굉장히 좀 이렇게 출렁출렁이는 느낌들이 나면서 뭔가 좀 액션이, 그리고 그립의 헤드의 끝이 조금 더 살아서 움직인다는 느낌이 나고요. 근데 슬라이스가 많이 나신 분은 보통 스윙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공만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궤적을 바깥에서 안쪽으로, 그리고 몸의 회전과 약간 어긋나게 연습을 좀 해주셔야 일단 내 out-in 궤도가 좋아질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 결국 이 헤드의 끝이 다운스윙 때 빨라지기 시작해도 결국 궤도는 자꾸 out-in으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속도를 생각을 많이 안 하세요.
그냥 여기서 여기냐? 여기냐만 생각을 하시는데 내 몸보다 헤드가 빨리 오면 이건 엎어치고 out-in 궤도로 나오는 거고요. 내 몸보다 헤드가 늦게 오면 계속 안쪽에 머물기 때문에 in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. 이 템포와 그 리듬을 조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생각보다 in으로 들어오기가 훨씬 더 쉬워지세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깥에서 안쪽으로 오는 그 패턴도 결국 헤드를 조금 늦게 늦게 오게 만들었다가 여기서 가속되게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돼야 내 가속력도 좋아지고 궤도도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결국 헤드가 절대 열리시면 안 됩니다. 헤드가 열리지 않고는 슬라이스가 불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우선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보잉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근데 간혹 정말 이 느낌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러면 극단적으로 어드레스 때 그립을 감아버리세요. 저는 이게 제일 좀 효과가 좋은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이 스트롱 그립을 잡고 헤드가 좀 닫히는 방향으로 오기 시작하면 이 궤도 잡기는 훨씬 쉬워지세요. 그래서 절대 열리지 않게 세팅을 해주시고 백스윙은 바깥으로 멀리 몸에서 약간 멀어지는 느낌으로 가셨다가 이때 이렇게 몸 안으로 회전을 이렇게 주면서 넘어간다라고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궤적으로 훨씬 빠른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올 비시즌 슬라이스로 고생하셨던 분들은 두 가지의 모션을 좀 잘 생각을 하시면 획기적으로 슬라이스를 줄이고 거리도 훨씬 더 멀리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슬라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사실 슬라이스보다 얘가 좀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. 이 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사실 훅이 한번 나기 시작하면 와, 이거는 진짜 공을 치기가 무서울 정도로 사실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훅을 비시즌에 고칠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